예, 오늘 양대콩과 서리태와 팥을 오늘 포트에 모종을 냈습니다. 자, 이, 어, 콩과 팥을 보면 생각나는 속담이 있죠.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. 어, 우리 옛 선조들의 어떤, 음, 어, 지혜가 보이는 어떤 그런 속담이죠. 그래서 살아가면서 어떤 비유법이죠. 삶을 살면서 그만큼 삶에 자기 어떤 자신의 삶에 충실하고 정직하라는 뜻이죠. 어, 콩 심은 데 팥이 안 난다는 것이고, 팥 심은 데 콩이 안 난다는 뜻이죠. 근데 가끔 우리들 이제 작금에 들어와서는 가끔 이제, 어, 콩 심은 데 팥이 나고 팥 심은 데 콩이 난다고 우기는, 어, 좀 지식인들이 많죠. 참 잘 두 손을 얹고, 어, 자기 자신에게 자기 어떤 삶에, 어, 참 정직하게 그렇게 살아가는 뜻으로 받아들여집니다. 예.